내가 결혼을 하다니. 어, 민수야. 누나야. 나 방금 결혼했어.
뭐? 결혼했다고? 그럼 됐네. 이제 우리 그만 귀찮게 해.
민수야, 그게.
너 지금 누구랑 통화해? 또 니네 누나랑 전화하지?
아, 아니야, 유리야. 그냥 스팸 전화야. 아, 누나! 내가 이렇게 불쑥불쑥 전화하지 말랬잖아.
미나, 너라면 분명히 축하해줬을 텐데.
결혼 축하해, 오빠. <laughs> 새언니한테 결혼 선물로 차 한 대 사주고 싶은데. 어, 한 이억 정도면 장 보러 다닐 때 괜찮겠지? 아, 너무 싼가?
어, 그게 아직 안 돼.
뭐라고? 오빠가 성진그룹 후계자인 걸 아직 말 안 했다고?
처음엔 이렇게 좋은 사람인 줄 몰랐지. 돈 때문에 그런지 시험해보고 싶기도 했고.
아, 어쩔 거야 이제. 새언니 진짜 좋은 사람이란 말이야. 우리가 일부러 속였다고 생각하면 어떡하지?
에이, 설마. 언젠간 말할 날 있겠지. 김미서.
네.
아파트 한 채만 구해줘요. 한 사십 평짜리로.
강아지 집을 찾으시는 겁니까?
내가 갑자기 강아지 집을 왜 삽니까? 그 평범한 경비원이 살 법한 집으로 구해줘요. 응? 사십 평.
평범한 경비원이라더니 집이 되게 좋아요.
이게 좋은 집이라고요? 아, 그, 그게 사실 여기가 제 집이 아니라 제 친구 집이라서 그래요. 친구가 외국 나간 사이에 잠깐 집을 봐주기로 했거든요.
늘 느끼는 건데 태성 씨 진짜 좋은 사람 같아요. 친구들 부탁도 이렇게 성심성의껏 들어주고.
선영 씨, 우리 얼른 짐 정리해야죠. 내가 할 테니까 잠깐 쉬고 있어요.
어, 사돈 어른도 계셨네요. 시장 갔다가 올케가 좋아할 것 같아서 사왔어요. 애기 태어나려면 아직 한참이긴 한데 미리 선물하려고요.
뭐 이딴 싸구려를 사왔어.
싸구려라니, 이게 요즘에 인기 제일 좋은 거라던데.
우리 앤 이런 조잡한 수저로는 밥 안 먹을 거예요. 지들이 흙수저 집안이라고 광고하는 것도 아니고. 수저 꼬라지가 이게 뭐야?
맞아. 난 우리 집 식탁에 이런 싼티나는 숟가락 못 놔. 이런 싸구려 수저로 밥 먹으면 애도 자라서 싸구려 인간 되는 거야, 누나처럼.
이런 거 들고 올 힘 있으면 형님이나 쓰세요. 에?
아우, 유리야. 예민하게 굴면 못 써. 아우, 미안해요. 우리 애가 곧 결혼식이라 예민해요. <laughs> 사실 다음 주에 우리 애들 결혼식이거든요.
결혼식이요?
배 나오기 전에 얼른 식 올려야죠.
왜? 내가 내 결혼식 언제 하는지 누나한테 꼭 말해야 돼?
그치만 우린 가족이잖아.
내 가족은 이쪽이야. 누나처럼 구질구질한 사람이 아니라.
이왕 아셨으니까 사돈처녀도 오셔서 축하해 주셔야죠. 아, 이제 돌아가셔야죠. 시간이 이렇게 늦었는데.
네. 그럼요. 가야죠.
네.
아, 엄마! 저 사람 초대하면 어떡해요. 꼴에 가족이라고 격 떨어지게 하고 뭐 얼마나 쪽팔린데.
유리야, 너는 하나만 알고 둘은 몰라 하여튼. 그런 큰 자리에서 기가 죽어야 앞으로 귀찮게 안 하지.
그래서 이걸 도로 다 가지고 왔다고요?
이미 포장도 다 뜯었는데 환불할 수가 없잖아요. 어쩌죠? 태성 씨 힘들게 일하고 왔는데 난 이상한 데다 돈이나 쓰고.
에이, 뭘 이상한 데 써요. 이거, 이거 나한테 꼭 필요했던 건데?
애기 젓가락이 꼭 필요했다고요?
음. 여기 봐요. 어, 이거 좋네. 난 앞으로 이걸로만 밥 먹어야겠다. 어, 이거. 자, 아 해봐요. 아. 아.
음.
여기 뭐 묻었다.
묻었어요?
응. 선영 씨, 내 이름 뭐예요? 어디 놀러 나갈까요?
태성 씨 출근해야죠.
나 없이 혼자 뭐 하려고요?
저는 옷 사러 성진백화점 좀 가려고요.
성진백화점이요? 어디 갈 때 입을 건데요?
곧 동생 결혼식이거든요.
그럼 나랑 같이 가요. 내일 출근 좀 미뤄볼게요.
여기 혹시 여성복은 어디 있어요? 저기요. 여기 여성복이 어디?
비싸요, 그거.
네?
비싸다고요. 여기 있는 물건들 다 비싸요. 댁들이 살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. 저기 길 따라 나가면 시장 나오거든요? 그리로 가보세요.
무슨 고객 응대가 이런 식입니까?
고객이어야 응대를 하죠. 부자놀이 한답시고 질문만 하다 가는 거지들이 한두 명인 줄 아세요?
뭐? 거지? 당신 이름이랑 소속이 뭐야?
알면 그쪽이 여기 사장이라도 되세요?
그만해요, 태성 씨. 그냥 옷이 얼마인지만 알려주세요. 그럼 되잖아요.
이천만 원이요. 됐어요?
저 사람 말이 맞아요. 우리한테 너무 비싸요. 그냥 나가서 다른 가게 찾아봐야 태성 씨.
가져와봐요.
뭐라고요?
물건도 안 보여주고 팔 생각입니까? 당장 내 앞에 가져오라고요.
됐어요?
이걸로 결제해요.
할부는 한 이백 개월 해드려요? 아니 이건 우리나라에서 딱 열 명만 갖고 있는 재벌들한테만 발급되는 골드카드인데?